이번 영상에서는 게임의 FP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PS란 frame per second, 즉 초당 프레임이란 뜻으로 게임에서 1초 동안에 화면이 몇 번이나 다시 그려지는가를 의미하는 단위입니다. 즉 FPS가 30이면 화면을 1초에 30번 다시 그려서 보여준다는 뜻이고 60이면 1초에 60번 다시 그려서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게임에서 화면을 다시 그리는 빈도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게임 화면이 부드럽게 보이게 됩니다. 대부분의 게임들은 초당 30프레임이나 60프레임을 목표로 제작됩니다. 게임의 프레임이 30보다 떨어지면 플레이어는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게 바로 렉이죠. 그래서 게임사에서는 게임을 만들 때 여러 사양의 컴퓨터를 준비해서 테스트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냥 게임이 실행 가능한 정도의 컴퓨터 사양을 최소 사양이라고 표시하고 기준으로 잡은 프레임으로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한 정도의 컴퓨터 사양을 권장 사양으로 표시합니다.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일수록 원하는 프레임으로 돌아가게 만들기가 어려워집니다. 그 이유는 한 프레임에 처리해야 되는 과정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게임이 돌아갈 때 한 프레임의 과정은 보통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우선 플레이어의 입력을 받아들이는 인풋, 플레이어의 입력을 바탕으로 게임 과정을 처리하는 게임 로직, 로직을 처리한 결과를 바탕으로 플레이어에게 보여줄 화면을 그리는 렌더링, 최종적으로 그려진 화면을 모니터에 보여주는 present. 이 네 가지 과정을 한 프레임 안에 처리해야 되는데 30프레임 기준의 게임이라면 33ms, 즉 0.033초, 60프레임 기준의 게임이라면 16ms, 0.016초 만에 한 프레임을 그려내야 하는 겁니다. 거기에 최신 FPS 게임에서는 144Hz 모니터에 맞춰서 144프레임으로 동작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프레임 하나에 7ms, 0.007초 만에 화면을 다시 그려야 하는 경우까지 발생합니다. 이 시간 내로 게임 로직 처리와 렌더링이 끝나지 않으면 프레임이 밀리는 프레임 드랍 현상이 발생합니다. 앞에서 말한 네 가지 과정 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소모하는 부분이 렌더링과 게임 로직입니다. 게임 로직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한 화면에 등장하는 오브젝트가 많거나 모델의 폴리곤 수가 많아질수록, 렌더링할 때 사용되는 shader가 복잡하고 많을수록 한 프레임을 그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고 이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컴퓨터 사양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이렇게 높은 프레임을 지원하는 게임들은 대부분 고사양의 컴퓨터를 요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높은 프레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을 선호하죠. 그 이유는 화면이 좀 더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기회의 차이입니다. 앞에서 한 프레임의 과정이 플레이어 입력, 게임 로직, 렌더링, 화면 출력 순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30프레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는 1초에 30번의 조작을 입력할 기회를 얻는 것이고 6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는 1초에 60번 조작할 기회를 얻는 것이죠. FPS 게임에서 똑같은 실력을 가진 두 플레이어가 서로를 동시에 발견했을 때 동시에 서로를 공격하는 입력을 했는데 둘 다 살짝 input time을 놓쳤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30프레임의 플레이어는 다음 입력까지 0.033초를 기다려야 하지만 60프레임의 플레이어는 0.016초만 기다려도 됩니다. 60프레임 플레이어의 공격이 아주 미세하게 더 빨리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 정도의 시간이 의미가 있나 싶겠지만 플레이어들은 이런 것에 집착하기 마련입니다. 거기에 승리가 달려있다면 더더욱 말이죠. 그럼 이제 유니티에서 이 FPS를 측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유니티 에디터에서는 게임 view를 보면 탭 바로 아래 라인 우측에 Stats라는 버튼이 보일 겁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현재 게임 view의 여러가지 상태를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Graphics 옆을 보면 현재 게임 view의 프레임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시키면 게임 view가 다시 그려지면서 현재 프레임 수가 나오는데 엄청나게 높은 값이 나옵니다. 사실 이 Stats에 나오는 프레임 수는 순수하게 그래픽이 렌더링 되는 시간만을 따진 것이기 때문에 게임 로직과 같은 부분이 처리되는 시간은 반영되지 않습니다. 거기에 이 Stats 부분은 실제 게임 내에서는 볼 수 없기 때문에 게임을 build하면 프레임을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게임 로직과 같은 부분까지 함께 계산하고 에디터가 아닌 build된 게임에서도 프레임을 보기 위해서는 별도의 코드를 작성해야 합니다. 프로젝트 view에 우클릭해서 프레임 카운터라는 이름으로 C# 스크립트를 생성하고 스크립트 에디터를 엽니다. 그리고 클래스의 변수로 몇 가지 선언해 주겠습니다. 먼저 화면이 다시 그려지는 시간을 계산하는 데 사용할 delta time 변수와 계산된 프레임 값을 출력할 글자의 크기를 정할 사이즈 변수, 글자의 색깔을 정할 컬러 변수, 그리고 현재 프레임 수를 보이게 만들지를 정할 isShow 변수를 선언해 줍니다. 업데이트 함수에서는 time.unscaled delta time을 대상으로 한 프레임이 지나는데 걸린 시간을 계산해 줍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유니티 엔진에서 업데이트 함수는 한 프레임에 한 번씩 호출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F1 키를 누를 때마다 프레임 카운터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isShow를 바꾸는 코드를 작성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계산해낸 프레임 시간을 화면에 출력할 차례입니다. onGUI 함수를 생성해줍니다. onGUI 함수는 GUI 이벤트에 따라서 프레임마다 여러 차례 호출되는 함수로 간단한 UI를 표시하기 위한 함수입니다. 여기서 isShow가 true일 때 GUI style로 프레임을 표시할 글자의 크기와 위치, 색상 등을 정하고 아까 구한 delta time으로 한 프레임에 걸린 시간을 millisecond로 변환하고 초당 프레임 수를 구해서 문자열로 만든 다음 GUI.label로 화면에 그리도록 만들어줍니다. 코드를 저장하고 에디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에디터로 돌아오면 빈 게임 object를 생성하고 거기에 프레임 카운터 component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다시 게임을 플레이시켜보면 Stats에서는 초당 2000 프레임이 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프레임 카운터를 켜는 키로 지정해둔 F2를 누르면 게임 view 화면의 좌측 상단에 프레임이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tats와는 다르게 140에서 150프레임 정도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stats에서 나오는 FPS와 직접 계산한 FPS가 크게 다른 이유는 stats의 프레임은 앞에서 말했다시피 순수하게 렌더링만을 진행하는데 걸린 시간을 보여주는 것이고, 우리가 직접 계산한 FPS는 게임 로직과 화면의 수직 동기화 등 여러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지금은 에디터에서 게임을 실행하고 있는 상황으로 에디터의 동작까지 프레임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게임의 프레임을 계산해서 출력하는 기능을 만들어 보았으니 이제 게임의 프레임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게임의 프레임이 140프레임이 유지되다가 어느 순간에 30프레임으로 확 줄어버리면 사용자는 미세하지만 분명한 차이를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플레이하는 도중에 프레임이 마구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게임의 프레임을 30프레임이나 60프레임으로 제한을 두고, 만약 사용자의 컴퓨터가 그 이상의 프레임으로 충분히 작동할 수 있다면 프레임 제한을 열어주는 옵션을 주는 게 좋습니다. 유니티에서는 이렇게 게임이 초당 몇 프레임으로 동작할 것인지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다시 스크립트로 돌아가 봅시다. 게임의 초당 프레임 수를 제한하기 위해서는 application.targetFrameRate를 수정하면 됩니다. 1부터 4까지 입력을 받아서 30프레임, 60프레임, 144프레임, 무제한으로 초당 프레임 수를 변경하도록 코드를 작성합니다. 참고로 유니티에서 초당 프레임 수를 제한하지 않으려면 target frame rate를 -1로 설정하면 됩니다. 코드를 저장하고 에디터로 이동한 뒤 다시 게임을 플레이시킵니다. 그리고 F1 키를 눌러서 프레임 카운터를 켜줍니다. 1을 누르면 프레임이 30으로 제한되고, 2를 누르면 프레임이 60으로, 3을 누르면 프레임이 144로, 4를 누르면 다시 150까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이 필요로 하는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초당 144프레임은 한 프레임을 그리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서 조금만 다른 부분에 영향을 받아도 프레임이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키보드 3을 눌러서 프레임을 144로 제한한 다음 게임 view의 마우스를 움직여보면 바로 프레임이 120대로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키보드 2를 눌러서 프레임을 60으로 제한하고 마우스를 움직이면 고작해야 1프레임이 떨어질까 말까 하는 수준이 되죠. 마지막으로 프레임을 30으로 제한하면 마우스의 움직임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의 FPS란 무엇인지, 그 FPS를 화면에 출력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그리고 게임의 초당 프레임 수를 고정시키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베르의 게임 개발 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